총회 때 교실에 가면 반대표가 되지 않기 위해서 선생님 눈을.
안녕하세요. 학부모회 회장으로 활동했던 조윤정입니다. 작년에 저와 함께 학부모회 활동을 하셨던 학부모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학부모회 부회장으로 활동했던 박혜란입니다.
초등학교에 재학하는 학생의 학부모님이기에 학부모회는 자동 가입이 되셨는데 어떤 활동이 있는지 활동의 내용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 영상 하나로 충분합니다.
오, 진짜 충분합니까? <laughs>
네, 그럼 먼저 학부모 학교 교육 참여 왜 해야 할까요? 안 하면 안 될까요?
학교 교육 참여는 학부모의 권리이기도 하고 의무이기도 합니다. 뭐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희가 자녀의 보호자이고 또 자녀 교육에 대한 의사 결정자로서 아무래도 참여하시는 게 좋긴 하겠죠.
네, 그럼 우리 자녀들을 위한 첫 번째 학부모회 활동은 바로 3월에 개최되는 총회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총회는 학부모 전체가 참여하는 학부모 전체 회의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회 날이 다가오면 더 귀찮은데 안 가면 안 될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꼭 가야 하나요?
총회 날에는 이제 전년도 학부모의 활동도 보고하시고 또 앞으로 학부모의 활동 계획도 수립하고 학부모의 또 임원이나 학운위 위원들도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분들도 알아볼 수도 있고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아보는 데는 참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중요한 저희 아이의 선생님이 누구신지 또 우리 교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는 중요한 날이기도 해요.
총회에 참여하여 학교 분위기를 파악하라.
네네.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laughs>
두 번째 이제 반대표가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 반대표라는 건 또 각 반의 후보 대표를 선출하는 건데요. 다들 이제 총회 때 교실에 가면 반대표가 되지 않기 위해서 선생님 눈을 이제 피하기도 하긴 하죠. 반대표가 되면 이제 학부모님이랑 선생님 사이에서 이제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사실 그런 자리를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막상 맡게 되면 하는 일이 뭐 많지는 않아요.
네. 저, 네. 네네.
그래서 부담을 좀 내려놓으시고 자발적으로 하겠다고 손들면 선생님께서도 되게 감사하게 여기실 것 같네요.
<laughs> 그렇죠.
또 반대표가 부담스러우시다면 학부모 폴리스라든지 녹색 어머니에 가입하여 참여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떤 모임인가요?
네, 학부모 폴리스는 순찰을 하면서 어린이들을 이제 범죄로부터 보호하여 안전한 학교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학교마다 뭐 상황이 다르긴 하겠지만 이건 순번이 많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담도 좀 덜할 것 같고요. 또 녹색 어머니회는 다들 아시다시피 학교 앞에서 아이들 교통봉사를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요거는 한 1년에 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순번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렇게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뜨거운 한여름이나 너무 추운 겨울 또 날씨가 비가 와서 궂을 때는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 30분 정도니까 할만하다라고 싶더라고요.
네. <laughs> 네.
또 등교하는 아이들 보고 있으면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습니다.
귀엽죠? 네.
그래서 시간이 후딱 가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다음에는 이런 정기적인 거 말고 좀 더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학부모회 활동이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음. 음. 네, 셋째, 여러 학부모 교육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뭐 교육청이나 학교 내에서 학부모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이 진행되는데요. 미리 신청하시면 얼마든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 양육과 관련하여 성교육 또는 인성교육, 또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 성공적 대화 기술 등을 익힐 수 있는 기회도 되고요. 앞으로 달라지는 교육 정책 등에 관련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교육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제 무엇보다 또래 아이를 키우는 다양한 학부모를 만나면서 공감도 되고 때로 위안이 얻기도 하더라고요.
네.
좀 더 직접적으로 참여한다면 또 교육의 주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같은 학부모지만 내가 재능이 있어서 지원하여 다른 학부모들에게 알려주는 거지요. 저희 학교에도 재능 기부 활동이 있었죠?
아, 네. 저희 학부모님 중에서 베이킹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희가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고 수국 케이크 만들기를 진행해 주셨어요. 수업을 들으셨던 학부모님들도 만족도가 높으셨고요. 또 다행히도 교육해 주셨던 학부모님께서도 큰 보람을 느꼈다고 하십니다.
네. 학부모 교육에 참여해도 좋지만 여력이 된다면 재능 기부 활동에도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번째는 학부모 동아리를 직접 운영하거나 회원이 되어서 활동하는 것인데요.
음.
그런데 학교마다 동아리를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나요?
학교마다 뭐 다른 것 같습니다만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학교의 경우에는 뭐 독서 관련해서 토론회, 글쓰기, 또 공예 작품 만들기, 꽃꽂이와 같은 원예 활동 등 다양합니다. 요리나 보드게임 동아리 등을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나중에 학교 축제 때 운영 부스로서 운행하기도 하고요. 네.
재능과 능력에 따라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지만 학교 교육 과정에 지원하는 것과도 연결이 된다면 학부모들이 더 보람 느끼고 성취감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런데 직장맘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1회로 끝나는 참여는 없을까요?
네. 아, 네, 바로 다섯 번째입니다. 공개 수업에 참여하는 건데요. 뭐 시기와 횟수는 다르겠지만 주로 1년에 한 번 정도 하고요. 이거는 뭐 학교에 가면 교실을 뒤에 이제 서서 관찰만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유일하게 저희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니까 꼭 참석하시는 게 좋겠죠?
저도 올해 참여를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제 자녀가 3학년인데 일일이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대부분 많이 오셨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총회와 공개 수업에 참여하여 학교와 반 분위기도 익혔고 반대표가 되거나 학부모 교육 활동에도 참여를 했고 동아리 활동을 해서 재능도 키웠고 학부모는 계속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학교 교육에 의견을 내가 너무 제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 생각에는 교무실에 전화를 걸면 해결이 될까요?
가장 빠른 방법이긴 하겠지만 저희 자녀 이름을 밝히고 통화를 하니까 너무 부담스럽긴 하겠죠?
네.
학부모끼리 밴드나 단체 채팅방을 운영하는데요. 의견을 올리면 이제 학부모에서 수렴하고 학교에 전달하기도 하고요. 또 학교 홈페이지에 의견 게시판이 있어서 그런 쪽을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학기별로 1회씩 이제 실시하는 학교 평가가 있는데 그런 걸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학교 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네요. 그런데 참여 목적은 학교 교육 발전을 위한 것임을 잊지 말아야겠지요. 학교 교육 참여로 건강한 학교, 무엇보다 행복한 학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laughs>